오늘 알아볼 게임은 로그라이트 장르를 잘 표현한 국산 모바일 게임입니다. 조작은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 굉장히 간단한데 방향키나 드래그로 움직일 수 있으며 적이 앞에 있다면 공격이 되고 방향별로 꾹 누르게 되면 캐릭터별 스킬을 쓰게 됩니다. 몬스터들은 단순하지만 생각하게끔 플레이를 유도하는데요. 예를 들어 정면으로 공격하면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는 몹이 있거나 얍삽하게 멀리서 공격을 하는 몬스터가 있고요. 시간이 지나며 다른 몬스터를 부르는 소환석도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제거하게끔 유도합니다. 하지만 플레이어의 계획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는데요. 화살을 쏘는 석상과 가시함정이 존재하며 낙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판 긴장을 하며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한층 한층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극악으로 올라가는 난이도를 가지고 있으며 보스전은 고층으로 갈수록 다양한 공격 패턴과 어려운 적을 잡는 맛이 있고요. 이러한 어려운 난이도에 단비 같은 축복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어떤 축복은 단순히 능력치를 올리지만 전략적으로 쓰지 않는다면 오히려 플레이를 방해하는 축복도 있습니다. 다양한 스킬을 가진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게임 안에서 폭넓은 플레이 방식을 경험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전사는 근접 공격만 가능하지만 십 퍼센트 확률로 방어를 할 수 있고, 권총사는 두 칸 떨어져서 원거리 공격을 하지만 명중률이 오십 퍼센트라 평타가 맞지 않을 때가 있고요. 구울 캐릭터는 적구울이 공격하지 않으며 한 번 부활할 수 있는 등의 특이한 요소가 있습니다. 캐릭터는 각 고유의 액티브 스킬이 존재하며 패시브 스킬을 보완해주거나 효과적인 공격을 하게끔 합니다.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플레이해야 하지만 완전한 로그라이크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재화를 소모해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하지만 점진적으로 재화 요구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적절한 타협을 하게끔 유도합니다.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도 있으며 보상으로 능력치가 올라가고요. 랜덤 요소로 얻는 축복은 원하지 않는다면 플레이를 할 때 뜨지 않게끔 금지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알아본 가이더스라는 게임은 국산 모바일 게임이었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했지만 그만큼 아쉬움이 컸는데요. 조작 방식이 단순한 만큼 부작용으로 원거리 캐릭터를 플레이할 때 이동하고 싶은데 공격이 되어 피가 닳는다거나 스킬을 쓰려고 한 게 아닌데 스킬이 나오는 등의 불합리한 점이 있었습니다. 또 플레이를 하면서 아쉬운 점이 축복 아이템을 얻을 때 초반에만 두 가지 축복 중 하나만 선택이 가능하고 플레이를 할 때는 선택할 기회가 없어 플레이어가 원하는 축복 조합을 만들 수 없어 아쉬웠습니다. 광고나 과금 요소가 있지만 실력이 있다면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없어 좋았고요. 취향에 맞다면 재밌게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